자, 트랜스 코드 때문에 다시 시작했습니다. 녹화 시작했구요. 예, 가죠. 자, 일단, 여기, 느낌표, 낯선 인물 쪽으로 먼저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야겠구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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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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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건 아니지. 이게 뭔데? 씨, 아니, 그대로 꼬꼬라시지. 아, 나 진짜. 아, 절벽이라고 말은 해주지, 진짜. 아. 아. 잠깐만, 여기 사람 몇개 묶여있는데? 몇개 어? 뭐야, 이거? 어 왜? I don't look good. 있어요? 아! 아, 아! What the fuck? What the? 커피 플린 야만. 아! i a n 아! 아, 이거 아, 아, 야, 이, 이러, 아, 야, 이, 깨... 아, 아, 야, 이, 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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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are you? Are you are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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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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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랄라랄라랄라랄라 나는 너를 죽이러 간다랄라랄라 아. 야이 개새끼야 넌 뒤졌다야 어 너가 뭔데 나를 쉐끼가 아씨 괜찮아? 오耶，I oh yeah. think I hear voices coming from the other ruins down there. Let's sneak down and take a look. Which way? I'll show you. Okay, okay. y o u don't look good. You should rest here. 아니야. Okay. 야 쉬고 있으면 안 되지. Like 총 내놔. Okay, Come. okay. Follow me. Stay close behind. 자 리온을 따라가십시오. I know 원래 돌아갈 수 있는 게 아니 갑자기 날잡나 잡아가지고 왜 이따구로 패는 건데 이유가 뭐야 씨 짜증나게 진짜 그래 카드 올게 그래도 탄약은 많이 갖고 있어서 다행이다 뭐뭐 뭐, 숨어 over there

l e t 가자매 먼저 가 먼저 가야. 랄랄랄랄랄라. <라> <랄라라라라라라라. 라> 오케이 야이 아저씨도 존 마스턴이랑 똑같은 능력 가졌나봐 다 피에. <라> 아 여기 두명 있구나. 디아블로 이건 알아들었다. 어떻게 할까? 죄 죽여? 죽일까? 따라가서 죽여, 죽여. 혼자 있으면 바로 죽여. 사회주의자를 목 목매, 매는다는 거? 비 죽이고 싶었는데, 왜 자꾸 피하게 하지? 여여여여 여 옆에서 있었잖아. 아, 담배, 씨, 담배를 피울 거면 야, 왜, 왜 바라보면서 담배를 피냐? 쫄리게! 아씨 빨리 가자고. 아씨가 나를 인도해야 될거 아니야? 인도쟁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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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들킨 것 같은데. 봐봐 이미 들켰어. 아너 거기서 왜 이래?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아유 잘가시고 어 다음 잘가시고 어디 위에 제어 잘가시고 어디 있는가 잘해는

Herkel is getting a boat lined up to get you and your men out of here. Okay. 야 잠만 이 사람 팔 하나 없는데. Good. Good. Here. This is for you. 뭔데? It's not much, but it's the least we can do. 돈이야? Good 아, luck getting home. 아돈 받으려고 임ission 한거 아니었는데? 뭐라 돈 줬으니까 좋은 거지 뭘. 좋아. 자, 고삐뿔린 야망 4초 이내에 모든 작업자들을 풀어주십시오 어떻게 죽여? 아니 어떻게 풀어? 1초 만에 탕탕탕 이랬어야 됐나? 어쨌든 5분 4초 이내에 완수해야 되고 이드샷8번 해야 되는데 아니 그렇게 막 천천히 기어가는데 어? 어떻게 5분 4초 만에 끝내 가능하게 해줘야지 야, 거의 이거 인디아나 존슨인데? 아우, 제 책이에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 모습 보면은 거의 인디아나 존슨이야. 미안해, 존슨데 존슨이라 했네. 뭐, 그럴 수도 있지, 뭘. 뭘 그런 거 따져. 에이, 야, 그런 거 따지다가는, 큰일 나, 안 돼. 존슨이라 했으면 존슨인 거고, 존, 존스, 존스라고 했으면 존슨인 거야. 따지지 말어. 맨날 인디아나 존슨 말할 때마다 존슨 존슨하니까 존슨 같아. 좋았어. 더치 아저씨의 아, 더치 선생. 내가 이섬 탈출할 수 있게 임무를 하겠다. 빨리 챕터 6로 넘어가자고. 아, 나도 말하고 나서부터 존스? 아, 존스구나 하면서 약간 생각을 했어. 아, 근데 갑자기 이 게임 장르가 레드 데드 리뎀션이 아니고, 장르가 그냥 언차티드 같은 느낌이... 아, 인디아나 존스, 약간 그런 류의 게임? 약간 우리는 보물을 탐색하고 아봐야 도? 어세계 유산을 찾으러 온 서부 인간들 같은 느낌이 거기다가 여기서 갈고 아니, 올가미까지 있으면 완벽하잖아 인정? 툼레이더 톰 레이더는 유적 파괴하는 거. 고 언차티드도 그렇구나, 맞다 그러고 보니까. 아 그럼 그러니까 모든 유물 관련된 게임은 다 그거네. 다 부셔. 사라라. 야 근데 여기 어떻게 동굴에 이어지게 집을 만들어 놓냐 옛날 집 같은 경우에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없죠 t r a k s t r v v e i i n 로리아 잡혔나? 대답이 없는데? 아 아? 나 더치가 스페인어를 잘하나보구나 아 이.. 이분이 글로리아야? m n e o 이 it's genuine, o l d a g 이제 이할망고 뒤에서 등지르고 다시 훔쳐가면 되는거야? 무슨? <laughs> 아, 바다 속에 잠겼어? 그거 인정합니다. <laughs> 유적을 찾으러 여러 가지 검문을 통과하면은 다 착살라. 근데 이거 여기 이 섬으로 올때 바다에 물이 잠겼었거든요 배가 어 갑자기 폭풍 쳐가지고 번개가 석탄을 쳤는지 그 석탄에 불이 붙어가지고 그 배가 침몰했어요. 그래서 금이 없는 걸 수도 있어. 지금 저희가 표류당한 상태거든요 배 타고 도망갔다가. Won't be long before someone figures out who we are and sends word to the U. S. So what happened with John and that bank? He survived, unlike. The only one they Why is that? You think? I don't know. I was already on the roof. I didn't see it. And Abigail, I presume she was able to slip away in time. What are you talking about? You know. 뭐가 걸리는데? <목소리를 Banana> 대체 결론이 뭐길래? 그렇다. 우리는 이유를 못 들었다. 다워버려가지고 듣질 못했다. <목소리를 잡아> 문이 끼었대. 이라이님안녕하세 들어 올려 들어 올려. 아, 둘. 야. 허. 조. 뭐? 등신들. 저할망구가 뭐? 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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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아니야. 분명히 덫치는 금 Listen, 때문에 저 할망구를 음, 죽였을 거야. 음, 이 할망구야. 내 금! 마지막이잖아. 날아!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I 죽인 거야. No m a t t e 다어야 쟤네 또어어 야! 아비게일! 아 아비게일 아니구나 얘 뭐지? 아비게일 맞나? 얘? 예? 아닌데 아비게일은 그... 존 여자... 여자친구... 어 야! 다리에총 맞았는데. la próxima vez será aún más duro. bueno. ha s i d 개쓰레기들이네 비에르구나 아비 아비겔은 그 좋은 마어여자여자아에 맞네. 경비에게 몰래다가 가서 뚝배기를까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처치. 자, 덤불에 시체를 숨겨라. 오케이, 오케이. 숨겨, 숨겨. 자, 만에다한 번만 뒤지고 갈게. 어. 들어가. t s g o i n there. Well, you know me. Arthur will cause ourselves a little distraction and then poof, we will disappear. 그래 가자. Take the other side of this door. É una i v i a c i ó n 경비대가 떠날 때까지 기다려라. 그러다가 합의를 뒤지겠다 이야.

감사합니다. Over here.